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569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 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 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군중을 먹일 만한 충분한 양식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현실적인 제안을 합니다. 무리를 해산시켜 각자 양식을 해결하게 하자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예수님께 필요했던 것은 이러한 현실적인 방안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지레 포기했지만 예수님은 작은 것이라도 나에게 가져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침례 요한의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 고요한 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셨습니다. 가까운 친척이었고 사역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를 잃은 인간적 상심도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런 시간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길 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자신의 감정과 상황이 아닌 자신에게 오는 저 사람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그들을 가르치시고 고쳐주시고 먹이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은 누구나 언제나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도 배척하지 않으셨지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며 주님은 사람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에는 언제나 그 중심이 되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긍휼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예수님이 사역하시면서 가르치시고 고쳐주신 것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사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것도 모두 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나아오는 모든 자를 긍휼히 여기시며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긍휼을 얻은 자입니다. 그것도 한량없는 긍휼을 받은 자로 자격 없이 은혜와 긍휼로 구원을 받았기에 다른 이를 긍휼히 여길 책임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긍휼과 선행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의무요 사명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너희가 주라. 우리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지목해서 일하고 행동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바울은 여러 곳에서 믿음은 역사를 이룬다라고 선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주님이 이루실 일을 바라며 견디면 됩니다. 이를 성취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기 때문이지요.
약한 자의 손에 들린 하찮은 것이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그랬으며 사르밧 과부의 작은 떡이 그랬습니다. 우리 손에 있는 것의 크기를 보지 마십시오. 오병이어처럼 작은 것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통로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넘어간 오병이어는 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장정만 5,000명, 여자와 아이들은 어떤 갈릴리 마을보다 많은 인구였습니다. 이제 문제는 해결되었고 모든 사람이 만족했습니다. 예수님은 남은 음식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12바구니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12지파를 상징하는 장면으로 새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차고 넘치도록 풍성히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천국이 그런 곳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예수님의 손에 들어가는 순간 모든 것은 해결됩니다. 그곳에는 만족과 풍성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의 크기나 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 손에 들렸느냐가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을 예수님께 드릴 때 기적은 나타납니다. 내 손에서 예수님의 손으로 드릴 때에 기적의 주인공, 바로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